예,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많이 흥분해서 소리도 많이 지르고 했는데요. 그러한 이유가 별것이 없습니다. 첨삭지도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뵙게 됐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짧은 시간 동안에 캔들 배우시고 그 캔들 공부를 바탕으로 해서 좋은 종목도 선침하셔서 좋은 수익들 1월 장세에서 많이 내셨거든요. 물론 2월 장세에서도 그런 종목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하신다면은 큰 수익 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캔들 부분 복습을 하겠는데요. 수요일에는 3개짜리 캔들, 그리고 어제는 2개짜리 캔들, 오늘 금요일에는 1개짜리 캔들을 놓고 여러분들이 과연 시장에서 승리하실 수 있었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머형 준비했습니다. 자료화면 함께 보겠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요, 1월 5일이에요. 저가 형성된 부분이 1월 8일이고요. 이거 뭐 잘 기억이 나실 텐데 어제 수업을 했었죠. 어제 수업할 때 뭘 보여드렸죠? 아모레퍼시픽의 주봉을 보여드렸습니다. 주봉. 주봉상으로는 그래서 어떤 모습이 나왔냐면은 장악형이 나왔어요. 장악형이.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일봉으로 풀어드리게 됐는데 9.09% 하락 이후에 자, 놓고 보시면 뭐가 떴죠? 해머형이 떴습니다. 해머형이 뜨고 난 다음에 매수 구간 어디까지라고요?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 오늘 해머형의 매수 구간 꼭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해머형들 나올 거예요. 그래서 편입 구간이 이만큼이다. 다시 설명을 해드린다면 해머가 뜨고 해머형이 뜨고 전 거래일의 캔들의 어느 부분까지 뭐 최대폭은 꼬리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만 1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부분이 어디라고요? 시가가 되겠죠. 그죠? 음봉이기 때문에 시가 부분, 몸통의 상단 부분까지가 매수 구간으로 설정이 된다. 그리고 매수를 했으면 이제 손절 라인을 보셔야 되는데 손절 구간은 어디까지냐? 이렇게 놓고 보실 때 어떻게 됩니까? 해머형의 이 종가 부분입니다. 시가가 몸통의 밑에 부분이 되겠죠? 윗부분이 종가고요. 다행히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없습니다. 근데 꼬리가 있는 것도 변형형이기 때문에 만약에 꼬리가 달렸다라고 할지라도 해머형이 맞다. 그리고 손절 구간은 꼬리를 제외한 종가 부분과 저점 부분의 절반 라인. 이 부분 체크해 두십시오. 조금 이따 다른 종목 보여드릴 때도 똑같이 설명드릴 텐데 해머형이 뜨면 뭐가 있습니까? 이게 뜨면 뭐예요? 손절 라인과 매수 구간 설정 못 하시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그 부분 염두를 꼭 해두시고 수익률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얼마요?
33.45%. 야, 난 바닥에서 못 샀다. 바닥에서 못 사면 어쩝니까? 뭐 요런 라인에서 편입을 하시더라도 33%까지 아니더라도 그럼 이 구간에서 편입을 한다면 얼마가 되겠어요? 20% 후반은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게 1월 말 기준인데 2월달 현재 기준에서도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해머형 바닥에서 잘 잡으시고, 그리고 이번 주부터 진행하고 있는 추세 분석 부분 같이 놓고 해석을 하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도 준비를 했는데요. 역시 뭐 아모레퍼시픽 그리고 아모레G 이 종목군들이 올해 들어서도 계속해서 시장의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화두가 될 때 어제도 말씀드리고 그제도 말씀드리고 오늘도 또 강조를 드립니다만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은 지속적으로 관심권에 놓아두어야 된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과 아모레G가 시가총액이 작습니까? 조단위 이상의 엄청난 대규모의 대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종목을 놓고 보시더라도 스스로가 과열권에 놓여져 있다 혹은 스스로가 과매도권에 놓여져 있다 이런 거 분석하지 마십시오. 현재 구간에서는 제일 먼저 알려드린 게 뭐였죠? 캔들로 바닥 포착해서 종목 잘 편입하시는 거. 두 번째는 지금 교육하고 있는 추세 부분이 살아있는 부분에 대해서 추세에 순응하는 법, 거기까지만 놓고 해석을 하십시오. 아시겠죠? 나머지 부분은 그 다음에 천천히 또 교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지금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해 드릴게요. 복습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레G의 주봉 차트예요. 이 종목도 뭐 일봉, 주봉 계속해서 보여드리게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어찌됐건 주봉 어떻게 돼 있습니까? 해머형 발생했죠. 1월 9일입니다. 뭐 아모레 퍼시픽과 같이 비슷하게 움직이는데요. 해머형 발생된 이후에 매수 편입 구간 어디라고요? 여기. 네? 그죠? 해머형의 몸통 하단 부분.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는 양봉이었기 때문에 이 바닥 부분이 시가가 됐고요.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종가입니다. 시가가 요 위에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어찌됐건 지금 부분은 가장 중요한 게 매수 구간이 어디다? 이만큼이다. 그리고 손절 구간이 이 바닥 라인이 됩니다. 손절 구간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어떻게 됩니까? 캔들에 있어서, 해머형 캔들에 있어서 몸통의 상단 부분과 꼬리 부분의 절반 라인, 이 부분이 손절 라인이다. 그렇게 되면 주봉 기준에서 어떻게 돼요? 아모레 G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손절 라인을 이탈하는 흐름이 살짝 나왔어요. 그럼 이 편입할 수 있겠느냐? 돌리면 되죠. 돌리는 구간에서 이게 뭐로 나왔습니까? 지금 시가가 밑에 있잖아요. 시가가 밑에 있어서 돌려주는데 이걸 왜 못 들어가요? 시가가 위에 있어서 음봉으로 밀고 떨어져 내려갔다면은 위에서 편입한 이후에 손절이 되겠지만 지금은 시가가 밑에서 있고 그 추세에서 돌려지고 있는데 이거를 왜 편입을 못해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일봉으로도 아모레지의 흐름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편입하실 수 있었던 구간이었고요. 샛별형이었죠. 변형 샛별형. 그래서 그 추세 부분을 어떻게 된다? 굉장히 강력하게 시세로 여러분들께 내드렸다는 겁니다. 수익률 부분이요. 35.60.
이 바닥에서 못 잡으셨다 할지라도 이 라인들 전부 매수 구간으로 설정했다면 20%대의 단기 수익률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을 가지고요? 캔들 하나만 가지고, 그것도 한 개짜리 캔들만 가지고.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종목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세 종목 더 있습니다. 해머형 오늘로 완전하게 마스터 하셔야 돼요. 더 이상은 캔들에 대한 복습이 아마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완전하게 하나짜리 캔들 마스터 하셔가지고 큰 수익 꼭 잡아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종목은요. 역시 대상도 주봉도 보여드렸고요. 또 일봉도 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봉 기준에서도 매수 포착이 됐고요. 일봉에서도 매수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해 말 대비해서 13.54% 빠진 구간 언제요? 윤정두 주식투시경 첫 방송한 1월 14일 날 이러한 해머 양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도 매수 구간을 한 차례 더 줬어요. 계속해서. 그래서 이런 구간에 편입이 되셨다면 상당히 긍정적인 수익을 내셨을 텐데 일단 이 해머형의 매수 구간 어떻게 됐다고요? 계속해서 매수 구간 주죠. 이걸 왜 편입을 못하냐는 거예요. 이렇게 편입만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 추세 나왔을 때 어디서 매도 구간이 나와요? 뭐 이런 부분이 매도가 되지만은 양봉으로 돌려버리고 이런 부분이 유성형으로 형성이 돼 있지만은 어떻게 됩니까? 아직까지도 2월 달에도 일단은 추세 부분이 견고하다. 그렇다면은 마지막 차익 실현은 어디서 하실 수 있다? 지금 배우고 있는 추세 분석을 통해서 마지막 차익 실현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대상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손절 라인까지도 알려드렸고요. 수익률 놓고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23.64%인데 실질적으로 조금 더 위에서 편입하셨다 할지라도 10%대 후반의 수익률을 일봉 기준입니다. 보름 정도 그 기간 동안에 충분하게 내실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제 해머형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남았는데 맨 마지막 종목은 좀 더 섹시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 종목까지 보시면은 이제 2월 달에는 캔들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박사가 된다. 이렇게 기준을 잡으시고 복습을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서 안 알려드린 거 알려드렸잖아요. 어딜 가서 보셔도 캔들, 해머형, 상승 반전형, 어디서 매수, 어디서 손절, 샛별형, 상승 반전, 어디서 매수, 어디서 손절, 아무도 안 알려줬잖아요. 그거 다 알려드렸으면 하실 수 있어야죠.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복습이니까 염두에 두시고 특히 마지막 종목은 섹시한 종목이니까 꼭 보시고 그 부분을 시청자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종목 보여드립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제일기획. 야, 어떻게 윤정두는 다 무거운 종목이고 아니면 무슨 뭐 100만 원 넘어가는 종목이고 그래도 수익만 나면 되죠. 그죠? 제일기획도 대형주입니다. 대형주인데요. 지금 놓고 보시면 12.81%. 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해머형이 뜹니다. 해머형이 뜨고요. 1월 21일인가요? 다시, 죄송합니다. 제가 전 날짜를 못 봤어요. 한 번만 다시 볼게요.
1월 21일 날 16,000원 저가 형성됐네요. 이거 충분히 그럼 편입 가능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수업하고 나서 편입 가능했고 그 다음에 편입 구간은 조금 좁습니다. 조금 좁을 수밖에 없죠. 조금 좁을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최대폭을 어디까지 드렸어요? 전 거래일의 꼬리까지도 매수 구간으로 설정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은 매수 구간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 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윤정두가 항상 말씀드릴 때 당일날 매수 못하면 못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 날짜까지 해서 이날 이걸 검색했으면 그 다음날 충분히 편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교육에 대한 보람을 느끼는 겁니다. 자, 그 이후의 흐름 어떻게 됐다고요? 32.19%. 어떻게 됐어요? 21일부터 30일까지 이 바닥에서 못 잡았다고 치더라도, 이 바닥에서 못 잡았다고 치더라도 얼마? 20%대 중반까지의 수익이 났잖아요. 대형주에서. 근데 왜 복습을 자꾸 안 하시려고 그러고 뭔가 조금 어려운 거를 알려주라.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가장 간단한 거에서 큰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섹시한 종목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 종목은 아마도 2월달, 3월달까지 해서도 시장에 엄청난 화두가 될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우리가 첨삭지도 할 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이 토론도 해보고 또 캔들 분석도 해보고 펀더멘탈 분석 또 사회 이슈 분석까지 다 해봤는데 일단은 3월까지도 굉장한 시장에서 관심 종목에 놓여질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우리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교육한 내용만 바탕으로 해서 움직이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어떠한 캔들이 떴고 어떠한 흐름이 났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NC소프트입니다. M&A 관련된 내용이 불거지고 하면서 움직임을 줬는데 그러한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린 것처럼 실시간 첨삭교육 때 나중에 참여하셔서 질문 주시고요. 지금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그래서 1월 15일 대비해서 27.67% 빠졌어요. 언제? 1월 23일 날. 1월 23일이면 언제입니까? 우리가 지금 방송하고, 예? 캔들 수업을 한참 진행하고 있을 때예요. 그때 벌써 NC소프트는 바닥을 찍으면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저가 17만 4,500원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 해머형의 형성 이후에 매수 구간 어떻게 되어 있죠? 편입 구간, 이 구간 드리고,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어디라고 그랬어요? 꼬리까지도. 그러니까 이 음봉이 너무 크면 안 되겠지만 이 정도 선이라면은 꼬리까지도 우리가 편입 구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이 정도 라인을 편입 구간으로 설정한다 할지라도 그 다음날 캔들을 발견하고 나서 그 다음날 편입이 충분히 됐죠. 되고 난 이후에 그럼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날 같은 경우에 시장 재료가 나오면서 상한가 진입을 해버렸어요.
발견하고 하루, 이틀, 3일. 그러니까 이날 만약에 편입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상당폭의 수익이 단기간에 발생된 거죠. 물론 매매가 좋으신 분들은 뭐 이런 데서 매매를 하실 수도 있었겠지만은 어떻게 됐다고요? 일단은 매도 구간으로 형성되는 캔들의 매도 사인은 나오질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지금 수요일부터 해서 무슨 공부를 하고 있죠? 우리가 추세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추세 분석. 그렇다면은 이 엔씨소프트에 지금 2월 어떻게 돼 있어요? 2월 벌써 더 강력한 추세 부분이 형성돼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배울, 심오하게 배우고 들어갈 뭐요? 이평선. 이평선 부분까지 들어가게 되면요. 예제 자료로 또 많이 갖고 올 수밖에 없었어요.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까지 놓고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교육을 통해서 접근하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 이 종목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지금 4조 이상입니다. 4조 이상인데 제가 교육 목적에 방송을 했다고 해서 이 종목이 주가가 왜곡이 되느냐? 그러지 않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도 관심권에 놓아두시고 수업도 하시고 그리고 대응 전략도 가지고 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 드린 이후에 단기간에 상승률 보여드리면 28.65%. 자, 2월의 흐름까지 기준을 잡는다면 저수익? 글쎄요. 3월까지는 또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캔들로서 이렇게 바닥 종목 잡아내시고 추세로서 상승률, 수익률 끝까지 다 챙겨가시고 그렇게 된다면 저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빠르게 진행해드린 이 복습 내용들 다시 공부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저도 힘들게 힘들게 다시 자료 준비해서 전부 올려드렸습니다. 자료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는 방법하고요. 그리고 실시간 첨삭지도 받으실 수 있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